Full of stars. I wanna die in your arms. Oh, oh. 'Cause you get lighter the more it gets dark.
자, 에이스 결정전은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 선수, 바로 그 선수분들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현재 2대2 상황이고요. 자, 먼저 보시는 진영입니다. 자, 칭따오의 에이스 카드. 자, 하트어택 선수고요. 어비셜 리프에서 밑에 쪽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s2mc Heart Attack.
자, 이에 맞서는 하늘 색깔 토스입니다. 자, 프린스 선수가 자리 잡고 있고요.
s2mc Prince.
자, 굉장히 기대되는 매치입니다. 자, 첫 판부터 에이스 결정전이 나오게 됐고, 다듬어서 말이 안 나오네. 자, 프린스 선수 2세트에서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하트어택 선수 방금 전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서로 간에 인사를 하고 있는 건가요? 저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번에 공항러시 연구소를 앞마당에 안 해줬고요. 앞쪽에 올 수 있는 자, 탐사정의 견제를 막아주고 있는 하트어택 선수. 자, 교체를 해주면서 탐사정 그동안 쉴드가 차기 때문에 일꾼을 바꿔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언덕 위쪽에서 교전을 펼치고 있고요. 자, 딱 쉴드가 빠질 때까지만 공격을 하고 뒤로 빠져주네요. 아이고. 자, 이러면서 연결체 지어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가스 쭉 넣어주고 있고, 인공제어소. 자, 벌써 초반에 일꾼들의 실갱이 마저. 자, 해병 나옵니다. 자, 이러면은 앞으로 가서 탐사정을 견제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러면서 정찰해주고 있는 하트어택 선수, 상대방이 뭐라고 했는지 정찰 한번 확인해 쭉 해줍니다. 투가스를 이제 가져간 거 확인, 수정탑 확인. 자, 그리고 프린스 선수도 해병이 나온 걸 확인했기 때문에 사신에 대한 걱정보다는 정면 쪽에 일단 먼저 신경을 쓰게 되겠죠. 사신은 어차피 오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이러면서 군수공장과 반응로 지어주고 있습니다. 인구수 안 막히게 지금 보호꽃 지어주고 있는데 살짝 트러블이 좀 생겼어요. 자, 긴장하고 있는 하트어택 선수. 자, 이러면서 로봇공학 시설 올려주고 있네요. 자, 원노공 올려주고 있는데 이거 지금 이거 제가 GSL 보고 왔는데 김도우 선수가 이렇게 했었거든요. 어차피 요즘에는 이제 불사도가 좀 많이 좀 사장된 상태라고도 하긴 하는데, 이렇게 원관문 지어주면서 로공 지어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크시어 선수랑 했었을 때 그 관문병력 위주로 하는 그 요즘 그 메타가 토스한테 좀 많이 쓰인다고 좀 보더라고요. 자, 사도를 계속 찍어주고요. 모선핵까지 하나 찍어주고 대신에 네, 프린스 선수보다 이제 하트억제 선수는 자, 좀 다릅니다. 그래도 사도 한 끼로 일꾼 두 개 잡아줬어요. 자, 근데 사도는 자, 피하지 못하고 잡혔고, 자, 근데 화염차 두 개 본 건 굉장히 큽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일꾼 하나 막아주고, 자, 안쪽에다가 수송탑 하나 지어주면서, 자, 심시티를, 자, 일단 위쪽에다가 살짝 못 쓰는, 오, 영. 자, 이게 차이가 있나 봅니다. 이게 왼쪽 약간 반칸을 살짝 잘못 지었는지 다시 오른쪽 지어준 모습이었고요. 자, 이것 때문에 빌드 타임이 약간 꼬여가지고, 자, 위쪽 들어준 모습, 근데 축자 나와가지고 광자까지 충전까지 와 나가주면서 깔끔하게 아주 수비해주고 있는 프린스 선수입니다. 화염차 두 개 아무것도 못했고 바로 잡혀줬네요. 그냥 와, 굉장히 깔끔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프린스 선수. 이러면서 황혼의왕과 재련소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또 어차피 지뢰 드랍을 또 걱정 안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예, 관측선 하나 뽑아줬지만 그래도 지뢰 드랍을 혹시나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배치를 먼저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관문 늘려가지고 혹시나 테란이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압박 올 수 있는 그 병력들에 관해서도 자, 관측선 다 확인해 준 다음에 그 이후에는 예, 관문 병력으로 이제 쭉 뽑아가지고 그 테란이 나올 수 있는 그 한방 병력에 맞게 예, 불멸자도 뽑아주고 한 개, 한두 개, 두 개 뭐 섞어주고 업그레이드도 뭐 전멸이라든지 공멸 편협 업그레이드 해줘가지고 관문 병력으로 상대방 병력 막아주고 트리플 먹고 그 이후에 예, 관문 병력을 한 번에 또 180 아까 그 인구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걸로 또 쓰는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자, 이것도 바로 반응해주면서 일꾼을 두 개밖에 못 잡으면서 해방선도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또 막혀준 모습입니다. 프린스 선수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자, 이러면서 하트억제 선수도 일단 트리플 짓고 자극제와 자, 방패업을 같이 돌려주고 있습니다. 탱크 하나 찍어서 막고 있는 모습이고 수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 그래도 관측선 다 보고 있죠. 자, 그래도 어비셜리프라는 맵 자체가 또 탱크 쓰기도 굉장히 좋고 또 타이밍 잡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도 또 한순간에 또 방심이 또 관문 병력만 또 있기 때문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또 혹시나 모르는 그런 지형 지물이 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바위 같은 것도 좀 뚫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죠. 자, 분광기 하나로 일단 견제를 해주면서 트리플 먹겠죠. 트리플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자, 분광기로 벌면서, 그리고 이 병력들은 트리플을 올 수 있는 뭐 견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막을 수 있죠.
그러면서 사도를 뽑아서 상대방의 트리플 쪽 견제 가능, 예, 트리플 쪽에 있는 것을 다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건설 로봇으로 상대방의 트리플을 언제 먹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관측선을 봤기 때문에, 예, 추가되는 병력들로 건설 로봇을 충분히 자를 수 있고요. 지뢰드랍을 준비해주고 있는, 자, 하트어택 선수. 자, 관문이 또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 7관문까지 거의 늘어났죠? 이제 관문 병력 쭉쭉쭉 나오면서 공이업 되는 타이밍에 관문 병력 굉장히 셉니다, 이거. 예, 모든 병력들을 거의 다 막을 수 있고 파수기도 굉장히 많고, 좀 있으면 이제 사도 쭉 찍어가지고, 예, 또 추적자 전멸되는 타이밍에 한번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뢰드랍이 과연 어느 정도 성공이 거둘지, 제 분광기를 또 어느 타이밍에 또 잡을지, 예, 기초가 좀 주목이 되는데, 자, 사도 두 개로 상대방 병력들이 있는 걸 확인했고요. 쭉 돌아가지고 본진 쪽 돌아가서 앞마당 쪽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이러면서 주병력이 나와주네요. 자, 분광기로 살짝 견제해줍니다. 자, 이런 게 또 프린스 선수의 또 특기죠. 자, 사거리 밖에서 충분히, 자, 미사일 포탑 때려주고요. 자, 주병력이 마주칩니다. 자, 근데 파수기가 많기 때문에 이거 지금 충분히 1.4 역장 끌어주고요. 아, 이거 못 보고 있죠, 하트하트 선수. 아, 많이 끊겼어요, 이거 병력들이. 아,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지금 거의 프린스 선수가 압도적으로 지금 많이 이겼고, 그래서 분광기 한번 또 소환해주면서, 예, 이쪽에 다시 한번 견제 들어갑니다. 굉장히 분위기 좋아요. 트리플 쪽 견제해주고요. 파수기 또 굉장히 많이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분광기 쪽에서 또 태워가지고 본진 쪽 갈 수 있죠. 자, 이러면서 그림자 이동으로 취소할 수도 있고, 아니면, 네. 자, 본진 들어가죠. 자, 이러면서 트리플 쪽 지뢰덤 들어갔는데 광자포 지어주고 있고요. 근데 타이밍 맞게 또 뺐나 봅니다, 일꾼을. 아, 이거 근데, 어우, 와, 이거 뭐, 아니, 사도 컨트롤 하면서 이것도 지금 초까지 다 재고 있는 건가요? 역시 클래스가. 근데 분광기 잡힌 것 같네요, 지뢰한테. 아, 이건 약간의 오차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꾼을 많이 살렸기 때문에 뭐 타이밍 관련해서는 분광기 다시 한번 뽑으면 되고요. 전멸되고, 자, 방일업 되는 타이밍, 그리고 공이업 찍을 수도 있고요. 이러면서 로봇공학 지원소까지 지어줬습니다. 자, 테란이 공일업까지 된 상태, 그리고 분열기까지 뽑고 있고요. 자, 분광기 잡았고, 트리플도 이제 지게로봇 떨궈주면서 활성화시키고 있고, 방일업 눌러줬고요.
자, 서로 간에 조금씩 이득은 챙기고 있지만 그래도 뭐 누가 유리하다 불리하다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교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란의 인구수도 또 많이 딸이 엄청 많이 올라갔고, 뽑는데 정말 뭐 기본기가 이건 잘 돼 있는 거죠. 인구수가 하나도 안 막히고 쭉쭉쭉 뽑고 있다는 거니까. 이러면서 커터 주병력도 마주칩니다. 이거 파죽이 많기 때문에 뒤로 피하는 게 낫죠. 이게 생각보다 엄청 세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해병불곰이 이길 것 같은데 이것도 역장 잘라먹으면서 이게 굉장히 또 아프게 들어갔기 때문에 불곰 이게 불멸자 하나도 또 되게 압박이라서 불곰이 또 쉽게 달라붙을 수가 없어서 관문병력이다 하고 그냥 냉큼 달려들었다가 이거 또 쉽사리 당할 수가 없어요. 와, 분광기 하나 또 들어와가지고 사도 소환 시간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분광기가 안 잡힌 상태에서 뒤쪽으로 가면서 앞마당 쪽에 있는 일꾼들도 잘 잡아주고요. 자, 이러면서 probe가 또 잡히고 있네요. 아, 이쪽으로 다시 주병력 들어오면서 트리플 쪽 확인. 자, 파수기 소방백 켜주고 분광기 와가지고 추가성 들어갈 수 있죠. 이러면서 분열기까지 있기 때문에 추가로 해병 잘리고요. 자, 트리플 들어준 것만으로도 테란이 손해가 될 수 있고 살짝 빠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테란은 트리플 고친 상황. 자, 토스는 이미 쿼터풀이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꾼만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트리플 차이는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 이 병력들이 만약에 짜잡히게 되면 안 되죠. 자, 주병력 잘 돌아가야 됩니다. 지금 집에. 지뢰! 아이고, 아, 이 지뢰가 아직도 여기 있었네요. 자, 지뢰가 한몫 해주면서 자, 견제로 시달릴 수 있는 것들을 막아줬기 때문에 이쪽에 병력들 이거는 지금 테란 유리하죠. 자, 굉장히 잘 싸웠어요. 자, 병력 다 잘라 먹었고 테란 지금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자, 달려가지고 앞쪽 달리고 있는데, 자, 생각보다 지금 프린스 선수의 그 분광기가 시간을 못 벌어줬기 때문에 이 병력으로 꽤나 지금 강력할 수 있어요. 자, 공격시간 미리 걸어주는 모습. 자, 약간 당황한 모습이 약간 보였습니다. 자, 분열기에 네, 피해줬고요. 자, 해방선까지 와가지고 언덕 위쪽에 잘 잡고 커터풀 쪽 확인하면은 이거 때려 잡을 수 있고 분광기 조심해야죠. 아, 테란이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커터풀 파괴되고요. 이거를 자, 해방선 다시 한번. 자, 유닛 조합에서 지금 상당히 앞서가고 있어서 뒤쪽에 뒤쪽. 아, 아직까지 바위가 없었기 때문에 해방선을 버리고, 자, 주병력을 살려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 바위가 좀 빨리 깨졌으면은 그래도 좀 괜찮았을 텐데 분광기 꾸준히 돌려주고 있는 프린스 선수고요. 자, 지뢰가 있는 거 확인하고 살짝 빠져주고요. 근데 병력 진짜 잘 뽑네. 벌써 인구수가 그렇게 잡혔는데도 100이 넘어가네요.
진짜 잘 뽑습니다. 아직까지 공방위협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고요. 하트어택 선수. 자, 토스는 아직 똑같이 공방 1업 상태이기 때문에 저 이거 폭탄 드랍? 아, 전멸로? 아, 약간 아까운 해방선 자리 잡고요. 위쪽에 떨어가지고 있는 모습. 이거 해방선 떨어뜨리면서 이제 본진 쪽 자리 잡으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살짝 빠져주고요. 들켰기 때문에 이제 빠져주는 게 좋죠. 자, 이러면서 트리플 쪽에도 병력이 또 어마어마하게 또 많습니다. 감시탑까지 지어줘가지고 상대방이 올 수 있는 거 확인해주고요. 자, 터렛하고, 예, 다 있기 때문에 일단 분광기까지 잡아줬고, 입구 막아주면서 그림자 이동하는 거 이쪽으로 오면 또 잡힐 수밖에 없죠. 탱크랑 같이 있기 때문에. 자, 토스는 같이 쿼터플 먹어주고요. 자, 장기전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프린스 선수도 안 되겠으니까 지금 거신까지 섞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스플래시 데미지 줄 수 있는 유닛들이 아무래도 있어야지 상대방 테란이 조합되고 있는 병력들을 좀 상대할 수 있는, 예, 그런 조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거신까지 섞어주고 있고요. 그 대신 테란 병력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거의 인구수 138, 142 거의 공격 유닛이라 이거 진짜 많아요. 많긴 진짜 많습니다. 거의 엄청 많거든요, 이거. 근데 대신에 어비셜 리프가 또 좁은 길이 또 많기 때문에 좁은 길에서 이제 거신과 분열기로 그 컨트롤 싸움 해주면 분명히 토스도 자기 지형지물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일단 수정탑으로 밝혀주고 있는 모습 시야가 좋습니다. 200 꽉 차서 나가고 2업이 됐기 때문에 테란도 타이밍 잡고 나가고 있죠. 자, 위쪽, 이자 언덕 쪽에서 지금 시야 벌어져, 시간 벌어야 되는데, 자, 해방선 먼저 자리 잡고요. 거신 사거리 싸움 들 수 있는데, 자, 이거 트리플 넥서스 그냥 터질 수도 있고, 자, 거신으로. 자, 근데 병력 굉장히 많죠. 거의 주병력이 140 이상의 지금 완전 공격 병력이기 때문에, 아, 트리플 날라가고요. 이러면서 이쪽까지 멀티 먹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본진 드랍 잘 떨어졌습니다, 이거. 자, 이러면서 남은 병력 돌아가고, 자, 광자가 충전 두 번. 와, 장난 아니네요. 자, 연결체만 깨져도, 아, 우주 관문. 자, 분열기가, 자, 그래도 프린스 선수도 굉장히 잘 막았어요. 생각보다, 예, 건물들이 많이 파괴된 건 없습니다. 병력 많이 잡았고, 아, 근데 이게 나머지 병력들이 더 들어와가지고, 예, 또 3사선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와, 일꾼 51기로, 예, 계속 그냥 돌려주면서 지게로보 떨구고, 온리 병력들로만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것도 그냥 아예 stim 먹고 그냥 추적자 잘라겠다는 생각으로 어차피 죽으니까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래도 지금 병력 공백기가 좀 생긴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 모아놓은 병력 보면 또 굉장히 많아요. 어느새 병력 잡은 것 같지만 어느새 또 인구수 100이 공격 유닛이 됐고, 토스가 거신 모아가지고 지금 분열기 3기 같이 오고 있는데, 자, 컨트롤 싸움하면 분명히 토스도 좋은 싸움 벌일 수 있습니다. 테란 자원 많아가지고 이제 지금 생산 들어가고 있고요. 바이킹 찍고 있는 모습. 자, 해방선 사거리 밖에서 싸우고 있는데 분열기 들어갈 수 있죠. 역장 치고 분열기 하나 침착하게, 아직 쿨 2번 남아있고요. 자, 근데 추적자가 없어가지고 해방선을 자르기가 좀 힘들어요. 아, 이거 사령부 깨졌으면 진짜 이거 좋았을 텐데. 자, 컨트롤 싸움 해주고 있는 모습. 자, 아직 프린스 선수 지금 자원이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이쪽에서 지뢰가 하나 또 터지면서 13kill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트리플 쪽에도 지뢰 2기가 또 심어져 있어서 연결체 못 짓게 해주고 있고요. 이 와중에 와, 이거, 아, 해방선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자, 뚫어보려고 하는 모습. 해방선 잡아주고요. 자, 거신으로, 그리고 좁은 게서 분열기로 들어가죠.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죠. 자, 되게 잘 싸웠어요. 되게 잘 싸웠어요, 지금. 자, 유닛 카운트 거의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토스 굉장히 잘 싸웠습니다. 추가 병력만 오고 지금 해방선 잡을 수만 있다면은, 아, 근데 해방선 잡을 수 있는 지금, 아, 좋아요, 좋아. 추적자로 잘 잡아주면서 해방선 점사 들어가죠. 파수기까지 동원해주면서 입구 앞에 막아주고요. 지금 테란 지금 생산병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 토스가 잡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아, 이러면서 잡아가면서 프린스 선수가 soul을 2승으로 견인시켜주면서 개막전은 soul이 3대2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